네, 안녕하십니까. 공조투를 연출한 이석훈입니다. 네, 이렇게 어, 귀한 발걸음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즐거운 관람이 되셨길 바라고 또 재밌게 보셨다면 주변 분들에게 많이 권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현빈입니다. 와우. 어, 오실 때는 비 안 왔었나요? 아, 왔어요? 아유, 비도 오는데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. 오 년 만에 다시 림철령으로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요. 어, 이렇게 가득 찬 객석을 보니까 마음 한켠이 좀 이상하네요. 너무 오랜만에 이런 자리를 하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고, 어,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, 어, 추석 때, 추석 전전날 개봉하니까 그때 또, 어, 옆에 계신 지인분들이나 친구분들 오실 수 있도록 좋은 얘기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유해진입니다. 네, 그 어디 가든 줄을 잘 서야 되는데 아, <laughs> 네, 울릉도가 생각나네요. 네, 아이, 고맙습니다. 진짜, 진짜, <laughs> 진짜 그 이렇게 꽉 차 있는 어, 모습을 본 게 정말 몇 년 전이거든요. 어, 정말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감사드리고요. 좀 아까 그 저희 여기에서 대기하는데 저는 그 저희 들어옵니다 하는 소리에 와 반응인 줄 알았는데 현빈 씨가 뭐 화장 줄 때 와 그래서 너무들 재밌게 보신 것 같아서 아, 다행이다 싶었습니다. 예, 여튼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데니엘입니다. 네. 어, thank you. <laughs> 재밌게 보셨나요? 아, 다행입니다. <laughs> 아, 이렇게 무대 인사하는 건 거의 십 년 된 것 같아요. 아, it feels good to be back. Thank you for coming. I know it's raining. 아, 정말 뭐 재밌게 보셨으면 많이 많이 알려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박민영 임윤아입니다.
어, 진짜 또 오랜만에 공조로 이렇게 인사를 드리니까 또 기분이 새로운데요. 정말 아까 말씀해주신 것처럼 아까 뒤에 있는데 많은 분들이 촬영하면서 제가 혼자 느꼈던 감정을 공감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<laughs> 느끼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굉장히 좀 뭔가 뿌듯하면서도 어, 이렇게 동질감이 많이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. 어, 재미있으셨다면 또 추석에도 또 한 번 더 보시고 주변에도 많이 얘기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배우 진선규입니다. 반갑습니다. 뭐라고요? 뭐라고요? 꺼지라고요? <laughs> 아, 아니 진짜 너무 뭐 계속 말, 말했지만 진짜 이렇게 무대 인사하는 게 어, 너무나도 설레고 떨레고 떨리고 그리고 <laughs> 오늘 지금 <laughs> 이게 첫 번째 첫 번째 시사의 무대 인사예요. 저희가 아, 이렇게 사진도 많이 찍어주시고 너무 감사드리고 비 오는 날 오셔가지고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, 잘 봐주셨다면 진짜 추석에 또 가족분들과 함께 또 오시고 많이 많이 소문 내주세요. 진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저희는 이만 물러나겠습니다. 다 같이. 네. 자, 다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